얘네 이상해. 이상하게 생겼어. 무서워. 기다려봐. 잠깐만 불 다시 켜줄게. 귀신인데 이거? 여기 주차 공간이 좀 빡세. 오케이. 내가 저쪽 가서 앞view를 차라리 켜고 갈게. 지금 껌껌해서 내 얼굴이 안 보이지 않아? 이렇게 켜고 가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? 켜고 가도 돼?
좌회전입니다.
어떻게 해야 될까?
100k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아, 오랜만에 운전하네.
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입니다. 으쌰. 여러분, 한강이에요. 저기 편의점 문 닫았다. 저기 이마트 24시 있는데. 아, 너무 이쁘다. 짠. 밤에도 라이딩 있으니까 자전거 조심. 아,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, 이 오른쪽으로 가야 GS가 있다는 건가? 나 전에 여긴가 어딘가 와가지고 편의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<laughs> 다 닫은 것 같은데? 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 원하는 그림이 하나도 없어. 그래, 꾸기가 맨날 운동해 운동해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일부러 다시 차 안 끌고 걸어가잖아, 혼자. 아, 추워. 우리 집에 갈까? 한강 왔으니까? <laughs> 오리배 있어. 내려가 볼까요? 오, 저는 추워요. 흐짜. 무서워. 깜짝이야. 왜 바로 물이야? 안 보이지, 깜깜해서. 아, 근데 야경은 이렇게 보면 이쁘다. 잠깐만, 여기 다리에서 삐그덕삐그덕 소리 나. 알겠어, 올라갈게. 한강 온도 그렇게 춥진 않은데 그래도 좀 쌀쌀하다 정도? 추워. 얘들아, 우리 북악으로 갈까? <laughs> 여기 무서워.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난 이것마저도 유배지인가? 맨날 유배지야. 운동기구 있어서 일로 와봤어. 아니, 한강 라면은 물 건너간 것 같아. GS가 안 보여. 아닌가? 내가 못 찾는 건가? 저쪽 길로 계속 가면 GS 안 보이던데? 뛰라고?
왜? 왜 뛰어야 돼? 나 어떡하냐고. 나 여기 혼자 미아됐잖아. 도둑놈 컨셉이네, 오늘. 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도둑놈 마냥 나오지? 얘들아, 저기요, 님들. 살려주세요. 여기도 원래 이거 편의점 아니었어? 아닌가? 아, 맞네. 여기 GS25이라고 써있네. 영군이가 말한 데가 여긴가 봐. 사람이 없어서 문 닫은 거 아닐까? 무서워. 안 갈래. <laughs> 잠깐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갈래, 안 갈래. 아, 운동 되고 좋네. 근데 중요한 건 손이 시렸습니다. <laughs> 편의점을 찾았는데 문 닫은 것 같아. 우리 다시 돌아가자. 나 무서워. <laughs> 나 왜 온 거임? 무슨 일이고. 어쨌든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걷고 유산소 운동한다 생각할게. 주차장 찾을 수 있거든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찾을 수 있어. 화면이 지진났어. 알았어. 미안해. 그럼 천천히 걸어갈게. 자, 어때? 아, <laughs> 잠깐. 야, 나 이렇게 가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. 지진 났어도 좀만 참아주세요. 뛰어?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운동시키는구나? 아, 끝. <laughs> 끝. 운동 끝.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 오, 오, 여기 배 들어오는 곳인가? 헉, 앞에까지 갈 수 있잖아. 아, 근데 안 보이는구나. 두둔, 두둔, 두둔. 아, 물 앞까지 갈 수 있어. 너무 이쁘지? 보이나? 기다려봐. 물 앞까지 왔어. 아, 잘 안 보이네. 귀신 나올 것 같아. 여기 뭐 떠다녀. 이거 뭐야? 물고기야? 되게 쬐끄만데? 이게 뭐지? 지렁이 같이 우와! 얘 보여, 이거? 얘 뭐야? 얘네 이상해. 이상하게 생겼어. 무서워. 이것 봐. 얘네 뭐 하는 애들이야? 여기 불빛 비치니까 얘네 다 일로 와. 어머, 엄청 많아. 우와, 요 앞까지 왔다. 얘네 뭐 하는 애들이지, 이거? 이거 아시는 분. 우와, 대박. 아, 이게 안 보여서 아쉽다. 이게 지금 엄청 많아, 이게. 내가 여기 불빛 비치니까 지금 얘네 여기 앞까지 왔어. 아니, 입수고 나발이고 지금 얘네 이상한 벌레들 많아서 어떻게 가니?
갯지렁이야? 불빛으로 얘네 다 몰려들어. 귀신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그만. <laughs> 무서워. 아무튼 저런 게 갯지렁이라고 징그럽게 생겼다. 무서워. 가자, 우리. <laughs> 잠깐. 기다려봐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, 뒤, 아, 하지 마! 하지 마. 하지 마라. 아쉽다. 다 닫아서. 짜잔. 뭐야. 본인 차 못 찾는 거 아님? 걸어서 집 가자. 짠. 아, 내가 최대한 안 흔들리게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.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가긴 뭔가 아쉬운데. 그치? 거기서 배달해? <laughs> 끝났잖아. 짠짠 짠짠. 근데 이제 걷다 보니까 안 추워. 켜봐, 콜 잡힐지도. <laughs> 아, 3시간 더 기다렸다가 오픈 초를 하라고? 아, 대박이네. 잠깐만. 어? 이쪽 더 아니지? 아, 여긴가 보다. <laughs> 아, 저기요. 제 차요, 차. 차, 여기 개구멍. 여기 있지? 이쁘지, 내 차. 셀토스입니다. 꾸기야, 이제 내 차 봤지? <laughs> 그렇게 궁금해했잖아. 25년형 신형으로 나온 애야. 이쁘지? 나 이것도 했다? 잠깐만. 이 차가 좀 더러운데. 이 식빵등! <laughs> 얘네 다 굴러댕기네? 어때? 이쁘지? 차 흔들리나 보라고? 어떻게 대놓고 봐. 내가 차에 들어가서 몰래 볼게. <laughs> 이쁘지? 깔끔하지요? 이것도 다 깔았고 나중에 차박하려고 이렇게 깔아놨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 <laughs> 엄청 많아. 캠핑 짐들. 여기 소화기도 있고. 됐다. 갈색 어때? 아니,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? 짠! 안전벨트 매고 가봅시다, 가봅시다. 나 팔 짧으니까 가까이 대야 돼. <laughs> 어? 뭐야? 그냥 보내는데?
게이드? 오. 야간에 들어오면 주차비 공짜인가봐. 공짜인데? 그냥 나가래. 정산이 완료됐대. 자, 여러분들 아시겠죠? <laughs> 모르겠어. 근데 나는 공짜로 나왔어. 우와, 차 한, 오, 있긴 있네, 차가. 편의점 스카이 카페. 열려라 참깨. 오, 추워. 잠깐. 아, 추워. 내가 그때 일로 나왔던 것 같아. 근데 여기도 무섭네. 아, 정말. 어두운 곳만 골라서 다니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와, 그때는 여기 사람 바글바글 할 때 왔는데 이 시간에 사람 없으니까 이상하다. 눈싸움 할래? 이게 뭐야? 어, 깜짝이야. 아, 너무 이뻐. 나 이거 뽑아줘. 아, 얘 귀여워. 어, 어디로 가야 되지? 나 이따 길 못 찾는 거 아니야? 잠깐 잘 기억해. 스카이 카페로 와야 돼. <laughs> 야, 아, 이쁘다. 이쪽에 야경이 보이나? 사람 1도 없어요. <laughs> 나는 혼자만 다니노. 어때? 우와. 아, 이걸 직접 담아주고 싶은데 나무 때문에 안 보여. 어디 명당이 있을 거야. 기다려봐봐. 여기는 그냥 무인 라면 24시 셀프 라면. 아, 먹고는 싶은데 우리 추우니까 잠깐 들어갈까? <laughs> 라면 종류 봐. 금자는 여기 이렇게 있어. 아, 라면 냄새. 아, 여기 사람이 있어. 라면 드시네. 이거 잘하는 사람. 여기 운세도 있고 여기 펌프도 있다. 예전에 펌프 진짜 많이 했는데 지금은 몸이 안 따라주겠지? <laughs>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현금을 갖고 오는 건데. 카드 없잖아. 그치? 안 되나 봐. 라면은 카드가 되네. 내가 그때 봤던 야경 장소가 어디였지? 나 여기서 사람 두 분 봤어. <laughs> 남자분, 여자분 둘이서 라면 드시고 계셔요. 아, 라면 맛있는 냄새나. <laughs> 나도 먹고 싶어져서 나왔어. 내가 지금 여기서 라면을 먹는 순간 꾸기한테 엄청 혼날 것 같거든. <laughs> 그치? 가짜 우체통이지? 그러네. <laughs> 자, 봐봐. 아, 근데 너무 저녁이라 불이 많이 꺼졌다. 야경. 먹고 내일 60층 계단. 안 먹을래.
<laughs> 그냥 안 먹을게. 여기서 삼각대 피다가 요 앞으로 꼬꾸라지겠지? 우와, 낭떠러지입니다, 여러분. 여기서 핸드폰 떨어지면 나 안녕. 어때? 이쁘지? 낭떠러지도 한번 봐라. 완전 높지? 뭔가 답답한 가슴이 좀 뚫리는 것 같은 기분이긴 한데 바다보단 못하네. 다음번에 남산 걸어서 올라갈까? <laughs> 한번 올라갔다가 나 숨 넘어갈 뻔했는데. 여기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 올 때 저런 걸 즐기려면 현금이 있어야 된다. <laughs> 근데 현금 인출기 어딘가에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여. 나중에 다시 와서 라면도 먹고 펌프도 뛰고 할게. <laughs> 나 어디로 가야 되니? 아, 이거 꾸기 생각하면서 때려야 되는데. 아, 죄다 현금이야. 다음번엔 현금 제대로 들고 와서 꾸기 생각하면서 저것도 때리고. 열어주세요. 계세요? <laughs> 진짜. 어? 어. <laughs> 어? 여긴 뭐야? 자, 한번 가보자. 무서워. 아. 안 가는 걸로? <laughs>
차량 번호 중 뒤에 네 자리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
아, 깜짝이야. 소리 엄청 커. 나 번호 뭐였지?
요금을 확인하신 후 신용카드로 결제해 주십시오.
와, 16분 주차했는데 800원 나왔어. 와, 차 지금 시간에 또 들어오네. 이 사람들은 야경 구경하면서 야경 구경하면서 라면 먹으러 오는 건가? 진짜, 따뜻해. 집 가자. 가볼까요? 어? 일로 나가는 거 아니야? 아, 저쪽이구나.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어쩐지. 아, 왜 그래, 너네! 야, 빨리 가! 아, <laughs> 진짜, 무섭게 하지 마. 아, 이것들! 몽타꾸! 아, 진짜. 재밌어? 길치모돈. 아, 뒷좌석 아무도 없어. 하지 마. 가! <laughs> 가세요. 영업 끝났어. 나도 이제 이만 여기서 방종할게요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, 이따 저녁에 배달 라이브로 뵐게요. 뵐게요. 안녕.